오늘은 삼성에피스홀딩스의 2026년 1월 8일 분봉 흐름을 기준으로 시장 상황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진입을 고민 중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구체적으로 해석해 드릴게요. 혹시 개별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종목 상담은 물론 평단 맞춤 전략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의 시작을 보면 시초가는 69만 4천원으로 출발했습니다. 비교적 안정적인 가격에서 시작했지만 이내 빠르게 상승 탄력을 받으며 오전 9시 무렵 장중 고가인 71만 6천원까지 상승합니다. 단기적으로 약 3% 가까운 급등이죠. 하지만 이후엔 매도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했고 몇 분 사이에 다시 68만 1천원까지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흐름은 전형적인 단기 급등 후 매물 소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순간적으로 크게 증가하면서 급등했지만 윗꼬리를 길게 남긴 음봉이 출현한 점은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더 우위에 있었음을 보여주죠. 오전 10시 이후 흐름을 보면 저점을 찍고 나서부터 다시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을 시도합니다. 이 구간에서의 저점은 68만 1,000원이었고 다시 69만 8천원 부근까지 회복하는 탄력 있는 움직임이 이어졌습니다. 이 반등 과정에서 이평선 중 5일선과 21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며 기술적으로 단기 회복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문제는 69만 5천원 선에서 지속적인 저항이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후 흐름을 보면 종가인 69만 4,500원까지 다시 밀리게 됩니다. 이는 상단에서 물량을 털고 나가려는 매물대가 여전히 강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중요한 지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오전 고점이었던 71만 6천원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가, 둘째는 오전 저점인 68만 1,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 두 지점 사이에서 박스권 흐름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은데 만약 이 구간 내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횡보 흐름이 이어진다면 다시 한번 급등 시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이동평균선 배열은 다소 혼조세입니다. 5일선이 단기적으로 상향 전환된 이후 정배열을 유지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이후 종가 기준으로 21선, 61선, 121선을 다시 하향 돌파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건 단기 상승의 피로도가 누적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이 의미 있는 반등 흐름을 만들기 위해선 최소한 69만 8천원 이상에서 종가 마감이 지속적으로 나와줘야 합니다. 그 아래 구간에서는 여전히 단기 물량 정리세가 남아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면 무리해서 진입하기보단 추세가 명확해진 후 대응하는 게 더 나은 전략이죠. 만약 오늘 하루 종일 분봉을 보며 매매를 시도하신 분이 있다면 특히 오전 고점에서 진입하신 분들의 경우 현재는 수익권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땐 평단 조정보다는 매수 시점 재설정 전략이 필요하죠. 혹시 매수 시점이나 평단 관리가 고민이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개인 상황에 맞는 전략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한편 전체 거래량 흐름을 보면 장 초반 급등 구간에서 집중됐고 이후엔 점차 줄어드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후 들어서는 거래량이 급감했기 때문에 단기 에너지 소모가 마무리되는 구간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량 흐름은 다음날 장 초반 움직임에 따라 재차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구조이므로 반드시 시초가 흐름을 체크해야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종목은 삼성바이오에피스와의 지분관계 등 바이오 섹터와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 전반의 분위기와 뉴스 흐름에 따라 변동성이 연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특히 외부 뉴스나 모회사 관련 이슈에 따라 단기간 내 급등락이 나올 수 있으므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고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전체 흐름을 정리하자면은 오전 급등 이후 차익 매물로 하락, 이후 기술적 반등 시도, 그리고 다시 약한 마감으로 이어지는 전형적인 변동성 장세였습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수익 실현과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한 하루였고, 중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매물 소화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주요 지지선 유지를 지켜봐야 할 타이밍입니다. 이상으로 삼성에피스홀딩스 분봉 차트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전략, 평단별 대응법 혹은 비중 조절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전에서 수천 번의 매매를 경험하며 시장의 구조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흐름에서 급등이 터지고 개미 투자자들이 왜 반복적으로 손해를 보는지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핵심, 즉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 이상은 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근본적인 매매 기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메시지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 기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수많은 종목이 매일 올라가고 떨어지는데 이상하게 내가 들어간 종목만 고점에서 꺾이고 내가 판 종목만 다시 올라가는 경험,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엔 전혀 관심이 가지 않다가 오르고 나서야 왜 나만 못 탔지? 하고 억울해지는 감정. 그런데 이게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개인 투자자가 반복적으로 겪는 심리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화면에 보이듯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진짜 급등 전에 들어가고 싶다면 지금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는 급등 종목을 움직임이 시작되기 전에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단순히 정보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투자 방향성을 잃었거나 계좌가 원하는 만큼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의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종목만 잘 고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틀렸습니다. 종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 타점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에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은 대부분 공통적인 전조 신호를 보입니다. 거래량이 평소보다 급격히 붙고 캔들의 형태가 일정한 패턴을 보이며 세력이 움직일 준비를 하는 흔적이 나타나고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지지를 만들고 이런 흐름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걸 경험이 없는 개인이 장중에 직접 판단하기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분석을 대신 해드리는 것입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기 전부터 테마 흐름을 점검하고 장중엔 실시간으로 수급 변화를 추적하며 특정 종목에서 급등 패턴이 나타나는 순간 즉시 감지해 안내드립니다. 이게 바로 상한가 가는 종목 알아보기 서비스입니다. 말 그대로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걸러서 알려드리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 분석을 억지로 배울 필요도 없고 수급을 추적할 필요도 없고 장중 내내 모니터 앞에 붙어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매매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대부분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너무 늦게 들어간 경우. 둘째, 너무 일찍 팔아버린 경우. 두 가지 모두 원인은 같습니다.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상한가 종목들은 시작 타점이 매우 명확합니다. 저희는 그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면 됩니다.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여러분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시장은 절대 무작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력, 기관, 외국인 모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 전략이 바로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가격대에서 반복적으로 지지가 나오거나 특정 시점에 거래량이 터지거나 호가창에서 매집 패턴이 보이거나 장 초반부터 꾸준히 수량을 쌓아가는 형태 등이 나타나면 대부분 당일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움직임을 초보자가 직접 발견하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움직임이 시작되는 순간 알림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 이 방식은 직장인 투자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장중에 계속 모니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점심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중 실시간 분석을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필요한 순간에만 알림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상한가 종목 하나만 잘 잡아도 계좌가 살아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 종목을 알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은 상한가가 이미 찍힌 뒤에 알게 됩니다. 뉴스가 뜨고 커뮤니티에서 떠들기 시작하는 그 시점은 이미 너무 늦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상한가가 나오기 훨씬 전에, 즉 초입에서 움직임을 포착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여러분도 지금 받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보내세요. 문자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3초가 여러분 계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정보의 속도가 느렸기 때문입니다. 분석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분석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돈을 잃어서가 아니라 왜 잃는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상한가 패턴을 정확히 알고 그 패턴을 실시간으로 제공받는 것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게 평범한 정보를 드리지 않습니다. 터지기 직전의 종목만 선별해서 드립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도 누군가는 상한가 종목을 잡고 있고 누군가는 상한가가 다 나온 뒤 뒤늦게 뛰어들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급등 전에 준비된 투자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드립니다. 상한가 가는 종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개미가 이 기법 하나만 알아도 중간은 간다는 그 기준을 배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010-2701-6611 번호로 급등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계좌의 변화는 이 한 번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